히브리서 3장 5절, 히브리서 3장 5절을 펴봅시다. 히브리서 3장 5절, 3장 5절. <clears throat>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고 그리스도는 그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여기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고라고 했는데, 장래에 말할 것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했고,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의 사환이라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그 집 맡은 아들이다. 그 집은 누구다? 우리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교회죠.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그런데 장래에 말할 것이라는 게 뭐냐? 장래에 되어질 일을 말하는 거예요. 예? 신명기 18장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18장 15절. 신명기 18장 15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중 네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를 위하여 일으키리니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이 모세가 말씀한 겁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서 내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희를 위하여 일으키리. 나와 같은 선지자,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나와 같은 선지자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 모세라는 이름 뜻이 뭐예요? 예? 건졌다는 뜻이에요. 예? 모세를요, 남자아이를 나면은 나일강에다 집어던져 죽이라 했는데, 그 모세 어머니가요, 3개월 동안 감춰서 키웠어요. 아들을 감춰놓고 키우다가 잡히면은 온 식구들이 다 죽어요. 그래서 이제 애 우는 소리가 막 밖에까지 나오고 그러니까 더 이상 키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갈대 상자 넣어가지고 나일강에다 띄워놨어요.
그 누나 미리암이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십시오. 마침 그 공주가 이 나일 강변에 바람 씌워 나왔다가 그 갈대 사이에 애 우는 소리가 나니까 저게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그래서 갈대 상자가 또 오는데 이래 열어보니까 아, 애가 있는데 석 달 되니까 한 100일쯤 된 한참 이뻐요. 살 통통해져가지고. 예. 뭐 감춰 키웠으니까 막 햇빛도 못 보니까 하얘가지고 통통하게 이쁘거든요. 이 인정 많은 이 공주가 야, 이 히브리인의 아이로구나. 예? 이 아이 죽는 거 죽도록 버려둘 수 없다. 내 양자로 삼아야 되겠다. 이 인정 많은 이 공주가 그 아이를 건져가지고 자기 양자로 삼았잖아요. 그래서 물에서 건졌다고 이름을 모세라고 지어줬어요. 그래서 지금 에집트의 역사 속에요, 그 모세를 길렀던 공주의 이름이 나와 있어요. 제가 쫙 실제 누군지 알아요. 그래서 모세의 이름을 건졌다는 뜻이고, 예수님 이름은 뭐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 이름 뜻은. 모세는 건졌다. 구원이라는 건 건지는 게, 죄에서 우리를 건지는 것이 구원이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예수님 <clears throat> 모세도 죽으라고 내버렸는데 건졌고, 예수님은 그 헤롯 왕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 군대를 보내서 그 베들레헴의 아이들 다 죽였잖아요. 근데 저 에집트로 피란 가가 애굽으로 피란 가서 살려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모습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건져냈고, 예수님은 우리를 사탄의 권세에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했고, 그래서 나 같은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겁니다. 응? 그래서 그 18절에도 보면은 <clears throat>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고하리라. 무릇 그가 내 이름으로 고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예. 그 말을 듣지 않는 자는 죽으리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 말을 듣고 지키는 자는 영생 얻을 것이다. 내가 한 말은 내 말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그랬잖아요. 예. 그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대로 말씀할, 그 주님의 말씀을 믿는 자는 구원이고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을 가르친 거예요. 그래서 이 장래에 말할 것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예언한 걸 말하는 겁니다.